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의 큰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러펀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이번 주에는 조금 제가 어, 좀 어려운 내용으로 증시 토크 주제를 잡다 보니까 좀 조회수가 약간 줄어든 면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도 꾸준히 보아주시는 우리 시청자님들이 계셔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 주제는요, 어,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실 만한 그러한 주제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뭐가 오늘의 글의 주제냐? 바로 어, 한국 증시의 미래 버블기의 모습은 서울 부동산과 비트코인에서 찾을 수 있다라는 주제로 오늘 증시 토크를 적었습니다. 자, 최근에요, 어, 좀 뭐랄까, 좀 무거운, 예, 마음이 무거운 그런 상황들이 지난 여름부터 나타났습니다. 주식시장 때문이 아니고요. 자, 서울 부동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 어, 지난 여름부터 해서 갑자기 저의 가까운 지인들한테서 문자 메시지, 전화 등등 해가지고 연락이 많이 왔습니다. 집을 못 사서 너무 아쉽다. 예. 분명 자, 오 년 전에 사라, 사 년 전에도 사라, 삼 년 전에도 사라 했는데 그때 당시 지인들이 안 샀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는 사야 되겠다. 어, 그러면서 이제 구구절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그 이번 여름을 거치면서 서울 부동산 관련한 여러 가지 이슈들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은 전형적인 버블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모습은 지난 겨울에 우리나라를 강타했던 비트코인, 가상화, 가상화폐 열풍을 그대로 떠올리게 합니다. 자, 그런데요. 자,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그래도 한 번은 엄청난 버블이 한 번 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때가 되었을 때, 자, 올해 겨울에 있었던 가상화폐 열풍과 그리고 지금 현재 서울 부동산 광풍을 떠올리시라. 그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다행히, 자, 어떻게 본다면은 이제 투자 관점에서 다행일 수도 있어요. 두 가지의 큰 버블이 최근 일 년 사이에 있었으니 말입니다. 자, 글 주제를 잡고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십이월 십일일자 작년입니다. 어, 요 비슷한 제목으로 글을 적은 게 있습니다. 비트코인에서 미래 한국 증시의 버블 시기를 엿볼 수 있다. 자, 그때도 비슷한 제목으로 적었습니다. 자, 그때 당시는 비트코인 가상화폐의 어, 버블, 심리적 버블 상황이 매우 심각했죠. 자, 우리 기억을 떠올려 보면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릴 때도 중년의 부부들이 가상화폐 이야기하고 비트코인 이야기하고 그랬습니다. 자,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서울 부동산 버블 심리, 심리적 버블 수준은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비트코인이 심리적 버블이 심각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뭐 그때 당시 계속 떠올려 보면은 뭐 초중고생부터 해가지고 중년 부부, 노부부까지 예, 가상화폐 광풍 정말 대단했고, 그로 인한 심리적 버블도 상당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때 당시 어, 저는 이렇게 글을 쓰면서 어, 버블 시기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을 드렸습니다. 무엇이냐? 첫 번째로, 자, 초단위로 글이 올라오는 가상화폐 시장의 게시판, 그리고 본업을 잊은 사람들, 그리고 정부의 과열 억제 발언에 흥분하는 투자자. 이게 전형적으로 가상화폐 시장에서 그대로 나타났지 않습니까? 자, 일 초 단위로 비트코인 게시판, 뭐 디씨 인사이드, 뭐 또는 뭐 코인원이나 이런 사이트에 보면 그 뭐 비트코인이다 그러면 그 가상화폐마다의 채팅창이 있습니다. 그게 거의 초 단위로 올라와요. 초 단위도 너무 길고 어, 거의 한 millisecond 단위로 막 글이 막 촤 올라오더라고요. 와, 대단한 것 같았습니다. 저것을 서버로 지켜내다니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이 글이 올랐어요. 그만큼 사람들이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다라는 얘기였죠. 자, 그러다 보니까 본업을 잊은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길 가면서도 스마트폰으로 가상화폐 시세 보고, 일하면서도 한쪽 구석에 가상화폐 창 띄워놓고, 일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 정부가 과열 억제 발언을 하자 막 흥분하고 분노하고 이런 투자자들. 자, 이 모습 기억나시죠? 자, 우리나라가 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상화폐 버블이 형성되니까 이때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규제를 발표했어요. 제법 강하게. 뭐 다른 나라들 규제책 발표해도 그냥 뭐 조금 조심해 하는 수준이지만 우리는 좀 많이 세게 나갔지 않습니까? 자, 그때 가상화폐 투자자들 어땠습니까? 예, 정말 막, 어, 좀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러한 욕설이 난무하고, 그때 당시 이제 가상화폐 관련한 토론이 있었지 않습니까? 제이티비씨에서 그때, 어, 유시민 작가가 사람들에게, 가상화폐 투자자들에게, 어, 비난의 화살을 그대로 맞기도 했었습니다. 결국 그 토론회를 거친 다음에 어머, 가상화폐가 버블이었어 라는 게 사람들이 인지하기 시작했죠. 참, 그때 그거 아니었으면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큰 낭패, 전 국민적으로 낭패를 봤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요 부분 일단 기억을 하세요. 초단위로 올라오는 가상화폐 게시판, 본업을 잊은 투자자, 그리고 정부 과열 억제책에 흥분하는 투자자, 요 세 개를 기억을 하십시오. 자, 이러한 모습이요, 서울 부동산에 대한 사람들의 심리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 그 심리적 상태에 대해서 미쳤다. 예, 좀 심한 말이죠. 제 글치고는 좀 심한 말이 들어갔습니다. 미쳤다라고 다들 이야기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자, 강남뿐만 아니라 마용성, 마포 용산, 성동 여기 사시는 분들도 서울 집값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참 지난 작년까지는 그러진 않았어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여름을 보내면서 미쳤다라고 표현을 할 정도의 수준에 올라왔습니다. 자, 제 지인들한테서 연락이 많이 왔다, 그런 이야기를 초반에 드렸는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들어왔느냐. 아이고, 뭐 가슴이 아픈 이야기입니다. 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사실. 그때 사라고 할 때 사지. 에이구, 참 좀 그래요. 자, 서울 부동산 급등 때문에 부부싸움을 심하게 했다. 이혼할지도 모른다. 뭐 거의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 요즘 집에서 기를 못 피고 산다. 예, 요거 보통 이제 집 사지 말자고 하는 거는 이제 남편분들이다 보니까, 예, 부인분들한테 기를 못 피고 사는 지인들이 많이 <laughs> 늘었습니다. 우울증에 걸릴 지경이다. 예, 이런 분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예, 우울증. 예, 서울 집값 올라가는 거 보면, 어, 이게 심리적 버블인 건 알겠지만 우울증 걸릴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자, 뭐 이런 심리적 버블뿐만 아니라 가격 올리는 것도 버블 심리가 매우 강하죠. 자, 보통 이제 거래가 되면 이제 합리적인 수준으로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이제 좀 인정할 수 있는 수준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직전 실거래가보다도 이십, 삼십 퍼센트 높은 호가를 부르는 서울 아파트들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 이제 부동산 관련, 어, 카페, 아, 저기 사이트에 가보게 되, 되면요, 최근 실거래가 대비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높은 호가를 부르는 아파트 단지는 뭐 쉽게 찾을 수 있고, 심지어는 오십 퍼센트 넘, 넘게 자, 호가를 부르는 아파트 단지도 있습니다. 이거 미쳤죠. 직전에 실거래가가 십억인데 매도가는 십오억. 예, 이런 거 보면 참 씁쓸합니다. 예. 자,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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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의 그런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버블 시기의 투자 심리는요, 어, 모든 투자 대상에서 똑같이 나타납니다. 자, 앞서서 우리 세 가지 기억하시자라고 말씀드렸죠. 초단위로 올라오는 비트코인의 게시판 글, 그리고 본업을 잊은 투자자, 그리고 정부 과열제, 과열에 대한 억제, 흥분하는 투자자, 요 세 개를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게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일 초 단위로 글이 올라오는 비트코인, 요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요걸 바꿔서 슉 바꿔서, 아이고, 아이고, 너무 과감하게 지었군요. 자, 부동산으로 바꾸면 예, 그대로 똑같습니다. 자, 최근에요, 어, 모 포털 사이트, 이게 네이버입니다. 네이버에 유명한 부동산 카페들이 많이 있는데 거의 가장 큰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예, 그쪽 카페 서버가 다운된 일이 얼마 전에 발생했습니다. 너무 접속자 수가 많아서. 그리고 어, 소규모 부동산 사이트인데 H트렌드, 뭐 H모 트렌드라고 하, 하죠. 그쪽도 접속자 수가 너무 많아져 가지고 트래픽 초과로 예, 다운되기도 했습니다. 예. <laughs> 이 도메인을 이제 구입하게 되면 하루에 페이지 뭐 이게 트래픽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도 좀 충분히 크게 해서 구입을 하는데 그거를 넘어선 겁니다. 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가상화폐 시장에서도 지난, 지난 겨울에 똑같이 나타났습니다. 예, 초단위로 글이 올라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본업을 잊은 투자자의 모습. 자, 부동산은 좀 덜한 면은 있긴 합니다. 뭐 가상화폐는 초단위로 시세가 변하니까 사람들이 계속 보긴 하는데, 어, 부동산 쪽은 좀 그거보다는 조금 경향이 들어요. 하지만 어, 본업은 있고 하루 종일 부동산 카페 글이나 아파트 시세를 하루 종일, 아, 오늘은, 어, 우리 집 아파트 단지, 조금 있다가는 옆에 단지, 조금 있다는 옆에 단지, 조금 있다면 옆에 동네, 조금 있다가는 우리 동네 평형수 다르게 해서 이렇게 쭉 하루 종일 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이 최근에 많이 늘었습니다. 자, 심리적 버블 시기가 너무 똑같죠. 자, 그리고 정부의 과열 억제책, 발언, 규제에 대해서 흥분하는 투자자. 예. 예, 부동산 쪽 카페나 글 보게 되면은 좀 이런 정부의 규제나 제재에 대해서 분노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건 뭐 당연히요. 모든 투자처가 마찬가지입니다. 버블이 형성되고 심리적으로 흥분된 상태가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 해당 투자 대상에 대해서 모든 국가든 모든 어떤 국가든 어떤 정부든 규제를 하게 됩니다. 속도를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요, 버블이 형성돼서 그냥 전 국민이 다 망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뭐 이번 문재인 정부도 여덟 번에 걸쳐서 어, 부동산 대책을 발표를 했죠. 자, 어제도 발표를 했고요. 그것에 대해서 뭐 비아냥거리는 분들도 있고 분노하시는 분들도 있, 있긴 한데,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냐면요. 심리적 버블 시기에는 시세의 마지막에 들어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더 많이, 예, 더 많은 글들이 올라오게 됩니다. 분노하는 글. 아, 어떻게 정부가, 음, 이럴 수 있어. 나 좋은 가격에 팔아야 되는데. 가격 단합, 그걸 왜 제재하려고 그래? 아, 할 수도 없을 거야. 뭐 이런 분위기. 예. 전형적인 버블 상황에서 나타나는 똑같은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한국 증시가 버블 상황이 되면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 간단합니다. 위에 세 가지 그대로 복사해서 붙이기. 컨트롤 C, 컨트롤 V만 하시면 됩니다. 자, 초단위로 글라오, 글이 올라오는 증시 게시판. 그 어느 날이 될지 모르지만 한국 증시가 버블 시기에 오게 되면 저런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일 초 단위로 증시 게시판에 글이 막 올라오고 뭐 이런 분위기가 있게 되면 여러분들도 무의식 중에 글 하나, 뭐 주가지수 오천 가자 막 이런 글도 뭐 이렇게 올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본업을 잊은 투자자들의 모습들이 많이 관찰될 겁니다. 자, 이런 모습은 최근에는 잘 보기 힘들어요. 우리나라에선. 그런데 과거 구십구 년 아이티버블 시기, 그리고 이천오 년에서 이천칠 년 증시 활황기 때는요, 자신 사람들이 본업을 잊고 주식 투자만 했습니다. 어, 그때는 이제 그 옛날 구식 핸드폰, 피처폰이다 보니까 시세를 뭐 리얼타임으로 볼 수 있긴 합니다만 그 데이터 요금이 너무 많이 나가죠. 그렇게 해서 보신 분들은 별로 없고, 옛날엔 삐삐 모양의 큐스탁이라고 있었습니다. 까만 거. 그걸로 이제 시세를 받아서 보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또는 어, 증권사 에이치티에스가요, 미니 에이치티에스를 만들어 가지고, 예, 그리고 또 색깔을 뭐 투명, 뭐 반투명 이렇게 해가지고 한 구석에, 화면 한 구석에 이렇게 띄워놓고 직장인들 일하면서 계속 그 시세판을 보는 거죠. 어, 이렇게 나는 워드를 치고 있지만 눈은 삼성전자 주가를 반투명한 것으로 보고 있다. 예. 그 직장 상사가 와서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라 안 그럽니다. 직장 상사도 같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고 하루 종일 주식 시세만 보다가 어쩌다 일어났는데 뭐 말단 김대리가 그 시세를 보고 있는 걸 이렇게 목격한 거예요. 어? 쟤도 나랑 같은 종목 가지고 있네? 이런 호용호재하는 그런 분위기. 예. 증시 활황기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본업을 다 잊어요. 자, 이런 모습이 중국 증시에서 이천십오 년에 나타났습니다. 예. 삼 년 전 일이네요. 그때 당시 중국인들 자신의 본업을 잊고 주식 단타에 열을 올렸고, 시골 농장에서는 마을 주민들이 주민회관에 모여서 농사 안 짓고 주식 투자하고, 그리고 어, 우리나라 기업 관계자가 중국의, 어, 업체 사람들하고 화상회의를 하면은 일단 인사말이 뭐 중국 주식 띵호화 하면서 그쪽에서 하루 종일 이제 한 1시간 정도는 이제 주식, 중국 주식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회의 조금 하고 끝, 뭐 이런 분위기였다고 하죠. 뭐 이때 당시 너무 이제 중국 증시 버블이 심해서 중국에서 차 판매량, 승용차 판매량까지, 어, 어, 판매량 증가 속도가 뚝 떨어졌다라고 하죠. 자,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차후에 한국 증시에 버블이 온다면 이런 똑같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부 과열 억제 발언에 흥분하는 투자자. 자, 지금은 한국 증시가 버블 징후가 전혀 없고 오히려 침체죠. 예능 프로를 딱 틀면 지난주였는 거예요? 지지난주였나? 어, 해피투게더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 밤에요. 거기서 이제 주식 투자로 뭐 돈을 잃었다는 어떤 유명 연예인 이야기가 막 나오면서 서로 막 깔깔거리고 웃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좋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은 그렇지만, 자, 그런데요. 만약에 버블이 주식시장에 나타났다 그러면, 자, 앞서서 가상화폐 그리고 서울부동산에 대해서 정부가 규제책을 낸 것처럼 주식시장도 버블 형성이, 버블이 형성되게 되면요, 정부에서는 과열을 억제하기 위한 규제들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발언들도 쏟아질 겁니다. 안 그럴 것 같죠? 그렇게 됩니다. 자, 이런 예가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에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에 아이티 버블이 크게 이르던 그 시기, 정말 그때 당시 아이티 버블 심각했습니다. 자, 그때, 어, 금융당국자가 인터뷰 중에 코스닥은 버블이 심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조심하세요 뭐 이런 취지였는데, 이로 인해 가지고 투자자들이 흥분하고 반발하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제 이, 이분, 이 발언을 했던 분보다 좀 높은 분이 좀 이게 좀 봉합하는 그러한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자, 생각해 보면요, 증시 버블이 막바지에 이르게 되면, 어, 뒤늦게 버블에 뛰어든 투자자들이 아주 많을 겁니다. 자, 인구 수로 해도 엄청 많을 거예요. 그, 그 투자자들은 내 주식이 올라야 되는데 왜 초를 치냐, 예. 왜 찬물을 끼얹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앞서 언급드린 대로 첫 번째, 뭐 투자 관련한, 투자 대상 관련한 게시판에 글들이 막 올라오고 서버가 막 다운되고 막 그런 일. 어?
내 주식시장에 갑자기 이런 일이 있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뭐였습니까? 어, 바로 이거죠. 본업을 잊은 투자자. 예, 자신이 할 일을 다 까먹고 자신의 할 일을 하지 않고 주식 시세만 하루 종일 보는 투자자들이 전 국민적으로 나타났을 때. 그리고 세 번째, 정부가 어, 주식시장 과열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떤 규제책을 내놓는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사람들이 막 흥분할 때, 그때가 되면요, 주식시장이 상투에 왔다라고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지금으로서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어느 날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될 거고요. 십 년에 한 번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시기가 왔을 때, 버블, 증시 버블이 왔을 때 주식시장 한가운데 있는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언급드린 세 가지, 증시 관련 게시판이 과열되어서 막 초단위로 글이 올라오고, 두 번째로 내 옆 동료, 내 아는 친구 주식 투자 얘기만 하고 하루 종일 주식 시세만 보고 이런 게 전 국민적으로 자주 나타날 때, 세 번째, 정부가 어떤 규제책을 증시에 발표한다. 예, 그런 얘기가 있는데 사람들이 또 흥분할 때, 그렇다면 어, 시장 좋은데 어, 왜 그러지? 어, 난 아직 더 갈 것 같아, 이런 마음을 가지시더라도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요, 아, 지금 뭔가 버블에 아주 깊숙이 내가 들어와 있구나 하면서 그냥 냉정을 딱 찾으시고, 그때가 되면은 좀 현금 비중을 많이 높이시기 바랍니다. 좀 아직은 뭐 아닐 수도 있고 이러한 상황이 갑자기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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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속으로 각인하고 각오를 하고 계신다면 그 시기가 왔을 때 냉정하게 투자를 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오늘 러브펀드의 증시 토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금요일입니다. 자, 내일부터, 어, 토요일, 일요일 또 주말 휴일이 찾아온대요. 자, 편안한 휴일 보내시고, 그리고 젊은 분들은 금요일, 불타는 금요일, 와, 부럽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너무 부러워서 기침이 나오네요. 자, 홍대, 강남, 뭐 저쪽 송파의 신천, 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면서, 자, 다음 주 월요일 즐거운 마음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